활기찬 노년을 위한 선택. 시니어 홈트 운동기구 TOP7. 집에서 쉽고 편하게 활용할 수 있는 시니어 홈트 운동기구 TOP7을 지금 바로 소개합니다. 첫 번째, 실내 자전거입니다. 관절에 부담이 적어 어르신들이 유산소 운동하기에 안성맞춤이에요. 거실에서 TV 보며 즐겨보세요. 두 번째는 미니사이클 또는 페달 운동기구입니다. 앉은 자세로 하체 근력을 강화할 수 있어 편리하며 공간 활용도도 높답니다. 세 번째, 저항 밴드입니다. 가벼운 무게와 휴대성으로 전신 근력 운동은 물론 스트레칭에도 매우 효과적이에요. 네 번째는 폼롤러입니다. 뭉친 근육을 부드럽게 이완시켜 통증 완화와 유연성 증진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, 경량아령입니다. 무리가 없는 가벼운 무게로 상체 근력을 단련하고 골밀도 유지에도 기여할 수 있어요. 여섯 번째, 짐볼입니다. 코어 근육 강화와 균형 감각 향상에 탁월하며 다양한 운동 자세로 활용할 수 있어요. 마지막 일곱 번째는 안전 매트 또는 워킹패드입니다. 날씨와 관계없이 집에서 안전하게 유산소 걷기 운동을 꾸준히 할 수 있답니다. 꾸준함이 중요합니다. 건강한 노후 여러분도 함께해요.